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8월 31일 8월 마지막 날입니다. 8월의 중경투 주요 방향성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투자에서 50% 선익절 필수로 해서 소액 투자하셔라 이야기 주로 드렸는데 8월 마지막 날인데도 이렇게 하락을 한다면 9월 역시 쉽지 않은 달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 9월에 비트코인 42,000달러 잘 상승하다가 두 번 연속 대폭락 나온 것도 9월 초 9월 7일하고 9월 20일이었고요. 이번 9월 1일에는 미국 양적 긴축 950억 불로 기존의 475억 불에서 두 배 확대가 되고 미국하고 유럽도 금리 인상 75bp 기다리고 있고요. 때문에 6월하고는 다르게 9월은 시작하기도 전부터 미국 주식이나 코인 쉽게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6월 1일 475억 불 양적 긴축할 때는 양적 긴축은 금리 인상하고 다르게 당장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 살짝 반등이 왔었고요. 그러다가 6월 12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되고 금리 75bp 올리는 거 확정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3만 달러 메인 지지선 무너졌다 볼 수 있습니다. 당장에는 큰 하락보다는 9월 8일 유럽 금리 인상 75bp 할 때 폭락이 클 것으로 보이고 당분간 고래들 매물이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중경투 메인에 3일 연속 침착하게 9월 저점 대기를 하셔라 적어두고 있고요. 조금 반등 온다고 하더라도 미국 양적 긴축이나 금리 인상, 9월 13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등 9월 초에만 시장의 악재가 가득하기 때문에 반등 크지 못하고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때문에 이전에 현금화 일부 하셨더라도 나머지도 현금화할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나 9월 8일 이후 시장 충격 크고 9월 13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8월 수치가 7월보다 낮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9월 13일 이후가 시기적으로도 코인이나 주식 매수 타이밍 가져가는 게 좋아 보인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9월 13일쯤 되면 9월 21일 하는 미국 금리 인상 75bp 할 것인지 50bp 할 것인지 거의 확실적으로 시장에 선반영 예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9월 13일 부근에서 저점 형성될 가능성이 높을 듯 하고요. 8월 31일 마지막 날 비트코인은 아시아장에서 26,000달러까지 올려놓았다가 다시 미국장에서 윌리엄 연준위원회 금리 인상 당분간 없을 것이다, 장기간 미국 금리 높은 수준 유지 가능하다는 발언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체 코인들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루 전 낮에 아시아에서 비트코인 상승시킨 것이 미국장에서 하락을 왔고 그 다음날 아시아장에서도 쉽게 못 올릴 가능성이 존재를 하는 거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아시아에서 낮에 비트코인 상승시키고 미국장에서 새벽에 반등시키면 가장 좋지만 미국 나스닥은 8월 26일 파월의장 긴축 발언 모두 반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장 충격 여전히 남아있다 볼 수가 있고요. 미국 주식은 애플, 테슬라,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할 것 없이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3일 연속 하락이고 에너지 섹터도 92달러로 하루 전 96달러까지 상승을 했다가 오펙 플러스 회의 8월 31일 밤 앞두고 러시아에서 석유 천연가스 감산은 없다고 발표를 하면서 92달러 유지를 하는 모습이고요. 석유 가격 다시 100달러 위로 당장에 안 올라간 것만으로도 애플, 테슬라 하락폭이 다소 작았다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 QQQ 차트 보시면 장중에 297달러까지 하락했다가 300달러로 장 막바지에 하락폭이 작아졌고요. 러시아 에너지 감산 영향으로 하락폭이 작은 거죠. 비트코인 알트코인 오르려면 미국 주식 강하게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당장에 297달러 6월하고 7월 여기 반등 라인까지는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고 코인 또 매수하는 게 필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QQQ 310달러 부근에서 횡보 이후에 9월 8일 유럽 금리 인상으로 하락이 오면 단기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수익 조금 볼 수 있는 자리일 듯 하고요. 하지만 이번 주 내내 연준위원들 발언이 지속되고 나스닥도 쉽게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8월 30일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부터 9월 2일 보스틱 연준위원 연설이 있고 이미 연설한 카시카리 윌리엄스 연준위원은 매파적인 발언 유지를 했습니다. 메스터나 보스틱 위원도 7월부터 미국 인플레이션율 웬만해서는 안 내려온다는 인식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강경한 발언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다가 수요일 러시아에서 독일로 가는 노드스트림 가스관 유지 보수를 위해서 러시아가 가스관 일시 정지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8월 31일 밤 9시에 유럽 CPI도 같은 날 발표가 되고요. 유럽은 매월 두 번의 인플레이션율 발표하는데 7월 29일 자료하고 8월 18일 이전 자료만 보더라도 거의 비슷한 수치가 나옵니다. 이번에도 9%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데 8월 18일 8.9%보다 더 높은 수치가 나올 것이다 시장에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유럽은 러시아에서 계속해서 가스관 켰다가 잠갔다 이렇게 에너지 무기화를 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율도 9%로 높은 상황이라서 미국보다 금리를 강하게 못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도 러시아 전쟁 당장에 종료 안 될 것을 인식하고 있고 무엇보다 인플레이션율이라도 빠르게 잡기 위해서 75bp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는 거고요. 유럽 인플레이션율 8월 31일 9% 이상 발표가 되면 9월 8일 유럽 금리 인상 75bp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미국 주식은 9월 21일 미국 금리 인상 75bp 가능성을 부각을 시키면서 미국 주식 또한 반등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8월 30일 발표된 미국 잡 오프닝 일자리수 보면 1123만 건으로 3개월 연속 하락하면서 미국 실업률도 높아지는 거 아닌가 시장이 예상을 했는데 다시 증가를 했고요. 미국 일자리수 이렇게 증가를 하면 미국이 금리 인상 빠르게 해도 미국 경기는 방어를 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11월 중간선거 있기 때문에 학자금 대출 1만 불에서 2만 불 감축하는 행정명령을 실시한 것이 이번 미국 일자리수 증가의 주요 원인일 듯 하고요. 미국 민주당 옐런 재무장관의 주요 경제 방향성이 부자들에게는 돈을 뺏어오고 개인들에게 나눠주는 정책입니다. 당장의 높은 인플레이션율로 개인들 지갑 얇아지는 것 감안해서 정책적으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방법이고요. 긴축과 완화를 미국에서 동시에 하는데 주가 떨어지면 주식 많이 보유한 부자들한테는 불리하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 아마존 제프 베조스 등 주식 부자들 6월부터 주가 하락에 자산 가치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9월 1일 950불 연준 대차대조표 축소하고 ISM 제조업 지표 발표가 있고 9월 2일에는 미국 실업률 발표가 있고요. 대차대조표 축소는 당장에 영향 미치기는 어렵고 ISM 제조업 지표하고 다음날 발표되는 실업률 지표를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앞에서 본 미국 잡 오프닝 일자리수 증가로 인해서 미국 실업률도 9월 2일 3.5% 나올 것이라고 시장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실업률 8월 5일 3.5% 발표되었는데 미국이 긴축하고 주가 폭락에도 미국 고용 일자리는 굳건하다는 의미이듯 합니다. 때문에 3.5% 실업률이 낮게 나오니까 8월장 또 잭슨홀에서 강경하게 발언이 가능한 거죠. 9월 2일 미국 실업률도 3.5% 발표되며 9월 21일 미국 금리 인상 75bp 인상 가능성 더욱 높아지고 9월에 양적 긴축 확대에 75bp 금리 인상 더하게 되면 나스닥 9월에 297달러 마지막 저항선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 존재를 합니다. 2018년 11월 비트코인 6,000불에서 3,000불로 반토막 났을 때가 미국이 지속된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 확대가 메인 이유였다는 것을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 많이 드렸고요. 하지만 여기 구간 6월 나스닥 저점은 완전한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9월에는 6월 저점은 못 깰 듯 하지만 여기 중간 라인까지는 하락이 나올 듯 합니다. 횡보하다가 하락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유럽 75bp 금리 인상하고 쭉 하락을 하든지 결국에는 하락이 클 수가 있다 볼 수가 있고요. 때문에 현금화를 미리미리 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부 질문 주시는 게 이미 마이너스 15% 손실을 봤는데 여기서 더 현금화할 것이 있냐, 그냥 홀딩하고 싶다 이야기도 하시는데 이번 9월 금리 인상 75bp 하고 나면 다음에 11월 75bp 금리 인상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오히려 반등 올 가능성 높고 시드머니를 굳건히 지켜놓으셔야지 이후 반등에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고요. 한국의 투자자들 현물은 업비트, 선물은 바이비트 이용하는 투자자들 다소 줄어든 상태로 한국에서는 현금 대기 관망하고 있는 투자자 많은 상태이지만 여기 OK거래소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을 보시면 중국 자본들이 매우 많이 들어온 상태다 볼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여기 있는 중국 OK거래소 자금을 청산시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요. OK거래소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이 8월 들어서 크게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 코로나 봉쇄나 실업률이 증가하면서 작년 2021년 5월 폭락 오기 전보다 중국 정부의 코인 투자 검열이 확실히 줄어들었고요. 중국인들 코인 투자 다시 시작한 거죠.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은 최근 등락에 청산이 많이 되었지만 OK거래소는 청산 물량이 상대적으로 작고요. 중국 개인들 다수가 저배율로 비트코인 하락에 배팅을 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월에 저점 나오면 확실히 진입해 볼 만한 코인은 샌드박스다 볼 수 있습니다. 샌드박스 무엇보다 메타버스 AR 증강현실 관련된 코인으로 당장에는 1,300원까지 하락이 컸지만 이후 반등 온다면 11월 발표되는 애플 AI 글라스가 큰 호재가 될 수가 있다 볼 수 있고요. 애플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도 AR 증강현실 관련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중경투가 좀 더 자세한 분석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샌드박스 올 연말에 얼마까지 반등 올 수 있을지 중경투하고 한번 지켜보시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다 해서 샌드박스 투자하면 안 되죠. 앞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9월 초에는 시장에 지뢰가 쫙 깔렸기 때문에 이후 지뢰 다 피하고 그 다음 안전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된다 볼 수가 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